안녕하세요. 저는 지현입니다. 부모님의 직장 때문에 뉴욕에 있는 뉴욕에서 그래, 자리에 앉아요. 오늘은 아시아의 한국에서 전학생이 왔어요.
야, 너 머리 완전 까맣다. 신기해. 염색했어? 한번 만져보고 싶어.
한국에서는 내가 한국 사람이고 외국에서 온 사람이 외국 사람이었는데 여기에선 내가 외국 사람이에요. 아, 사실 우리 할아버지가 한국에서 처음 미국으로 이민 오신 이민자다 해. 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글쎄, 꼬마야, 미안하지만 말이야. 그건 너 스스로에게서 찾아야 할 것 같다. 맞아. 난 지금까지 계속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신경만 썼어. 나와 다른 점만 찾고, 맞아. 내가 좋아하는 걸 다른 사람들도 좋아할 수 있어. 신기한 일이 생겼어요. 내가 먼저 웃어주니까, 내가 먼저 인사하니까 모두와 친구가 된 그런 기분이에요. 여러분, 이제 나와 조금 다르다 싶은 친구들 만나면은 먼저 웃어주고 먼저 인사하는 거예요. <laughs> 예, 지금까지 바다 너머 여기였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